어, 예, 안녕하세요. 아우토하임 환희아빠입니다. 뭐 아우토하임, 오토하임. 음, 저희 아우토하임 홈페이지 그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어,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모하비 더 마스터 차량이에요. 음, 제가 오늘 영상을 찍어드릴 거는 음, 이거는 구독자님이 그, 아, 구독자는 맞죠? 그 환희아빠 채널, 저희 아우토하임 채널 구독자는 맞는데, 어, 일반 차주님이 아니라 어, 업체, 업체분이 문의를 주셨어요. 업체분이 뭐라고 문의를 주셨냐면, 본인은 컴퓨터 재단, 그 업체에서 컴퓨터 재단만 쓰고 있다. 칼 재단하는 거 붙이는 거 알려달라. <laughs> 칼재단. 칼재단하는 것 좀 알려달라 라고 문의를 주셨습니다. 어, 착한 환희 아빠는 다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음, 컴퓨터 재단이 아니라, 컴퓨터 재단도 저희가 저번에 보여드렸죠. 환희 아빠가 컴퓨터 재단 돼서 그 예를 들어서 시중에서 파는 필름 그 셀프 시공하는 거 알려드렸는데, 오늘은 어, 시중에서 파는 그 재단된 필름이 아니라 그냥 막 필름, 이렇게 그냥 막 필름이죠. 그냥 이렇게 재단이 안 되어 있어요. 크기만 이렇게 재단이 되어 있는 거, 요 필름으로 시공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저희 구독자님이면서 업체를 운영하시는 분께서 문의를 주셨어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뭐 빠르게 시공 한번 해볼게요. 차량은 모하비 더 마스터 차량이고요. 라이트가 보면은 이렇게 돼서 딱 각이, 딱 각이 져 있죠. 이렇게 돼서 이렇게요. 어. 그러면 빠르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업체분이시기 때문에 뭐 이런 거 윤활유라든지 알코올 뭐 이런 거 다 있을 거라고 봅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보통 알코올 같은 경우는 팔 대 이 정도 물하고 비율, 알코올 이, 물 팔. 저는 환희아빠는 그 정도가 가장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윤활유 같은 경우는 본인이 탈 때는 저는 윤활유를 조금 더 타는 편이지만, 이 라이트를 시공할 때 이런 부분은 윤활유 거의 안 타요. 이거 많이 해야 뭐 퐁퐁이나 샴푸 반절이나 한 번, 반절이나 한 번, 무슨 소리인지 아실 거예요. 한 번 이렇게 찍 이러고, 이 찍 한 번 많이 하는 것도 좀 많아요. 반절 정도, 그 정도. 왜냐하면 너무 미끌거리면 작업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바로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어차피 이 필름이 재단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붙이고 칼로 따야 되는, 이제 그거를 문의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필름을 한번 바로 붙여볼게요. 어, 필름을 붙이기 전에는 항상 뭐 아시겠지만 셀프 시공도 마찬가지예요. 청소를 해야 됩니다. 청소는 물로 하셔도 되고, 이렇게 조제를 해놓은, 어, 제조, 제조죠, 제조. 조제? 제조? <laughs> 제조를 해놓은 윤활유로 하셔도 됩니다.
먼지 제거를 이런데 틈 사이, 어차피 이 필름은 먼지와의 싸움이에요. 먼지. 먼지와의 싸움이기 때문에 어, 먼지 제거를, 그 틴팅도 마찬가지잖아요. 먼지와 싸움이잖아요. 필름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이 부분을 깨끗하게, 어, 헤라도 이 스퀴즈도 여기에 흙이 그 뭐라고 하죠? 먼지라든지 이런 게 묻어 있으면 안 돼요. 이렇게 깨끗하게 시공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고 필름이 어, 움직이지 않도록 다시 한번 이렇게 셀프 시공 하시는 분들도 한번 따라서 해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누차 얘기하지만은 필름 작업할 때 이 조제를 해놓은, 만들어 놓은 윤활유 있죠? 어, 윤활유에 손을 묻혀야 돼요. 지문이 남아버립니다. 지문이. 필름에 지문이 남아요. 유리창이나 이런 데 이렇게 누르면 지문 남잖아요. 지문이 남으니까 어, 이 손에 어, 윤활유를 꼭 묻히시기 바라겠고요. 정전기가 튈 수 있으니까 이렇게 여기도 필름을 떼서 바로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어, 라이트나 이런 거는 좀 많이 쉬운 편이에요. 사실은 어, 컴퓨터 재단도 쉬운 편이고, 저기 뭐죠? 이렇게 어, 칼 재단 하는 것도 뭐 어렵진 않습니다. 그 뭐라 그러죠? 아, 나 저는 칼질을 잘 못하겠어요 해도 상관없어요. 할 수 있는 방법을 환희 아빠가 죄다 알려드릴게요. 자, 어, 필름을 이 겉질을 떼면은 본드가 있기 때문에 필름에도 이렇게 어, 붙여주시면, 윤활유를 이렇게 해주시면은 필름이 와, 딱 달라붙지 않아요. 그럼 여기 필름을 붙였을 거 아니에요. 자, 붙였죠. 그러면 얘를 틴팅하듯이 성형을 해야 돼요. 이 필름은 성형이 아니라 살짝 잡아 당겨야 됩니다. 살포시 살포시 잡아 당겨야 되는데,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당기나, 여기서 붙이고 이렇게 당기나, 뭐 사실 음, 별반 차이는 없어요. 환희 아빠가 지금 자리가 이쪽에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당겨 볼게요. 자, 필름의 위치를 잡았어요. 이렇게 이렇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필름에. 그러면 준비하신 헤라 있죠? 헤라 스퀴즈 스퀴즈로 당겨야 되니까 여기를 고정을 항상 시켜줘야 되겠죠? 자, 고정이 됐죠? 당겨도 안 움직이죠? 그러면 안에 저 본드가 바로 묻어버릴 수 있으니까 당기고, 또 붙일 자리 만들어 놓은 알코올로 당기고, 얘를 당길 때는 어, 예를 들어서 이건 면이니까 그냥 당겨주는데 굴곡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땡, 피피에프는 잘 당기고 어, 뭐라고 하죠? 잘 붙이면 돼요. 그게 간단합니다. 이제 붙여놓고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당겨요. 이렇게 이렇게요.
다시 당겨 볼게요. 자, 요렇게 요렇게 당겼어요. 자, 당겨서 붙였습니다. 붙였어요. 어, 필름을 제가 당길 때 이렇게 힘을 줬잖아요. 왜냐면 여기에 굴곡이 있어요. 여기를 그냥 붙이면 산이 생깁니다. 이게 이렇게 산이 생겨요. 그래서 힘들어요, 붙일 때. 그래서 항상 필름을 당길 때는 굴곡진 부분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 필름을 붙였을 때 어디에 산이 생길 것인가를 빨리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부분에 힘을 주고 살포시 당겨 놓으면 돼요. 그러면 필름이 말리겠죠. 이해가시죠? 말리겠죠. 말려서 붙여지는, 굳이 제가 안 해도 스스로 말려지는, 말아지는. 자, 이렇게 했으면은 저번에 뭐 필름 붙이는 거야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어디부터 붙이라고 했어요, 환희아빠가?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나눠보면은 어, 여긴 떠있죠? 떠있죠? 여긴 붙어있죠? 붙어있는 부분부터 붙이면 돼요. 필름하고 면하고 붙어있는 부분, 여기 면이니까 바로 붙어있죠? 자, 이렇게 물을 깨끗하게, 헤라질을 너무 약하게 하시면 물이 남아요. 그러니까 헤라질도 어느 정도껏 힘을 주셔야 돼요. 그런다고 너무 힘주면 필름이 씹혀요. 어, 사실 지금 모하비 정도는 좀 쉬운 편이죠. 왜냐면 거의 면으로 되어 있잖아요. 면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 이렇게 해서, 아이고. 자, 면 부분 물 빼고 열심히 빼줍니다. 어, 면 부분 이렇게 물 빼고요. 요 면 부분 다 빠졌네요, 물이. 이렇게 면에 붙어있는 부분은 물을 빼시고 나면은 어디가 남냐? 요런 끝자리, 위쪽에 뜬 자리, 그리고 요 자리, 요런 자리는 왜 산이 생기냐? 요 밑에 각이 져서 그래요. 각이. 그러면 요런 부분은 시간 아까우니까 후다닥 붙여버리면 돼요. 굳이 이따 마지막에 정리를 안 하고 지금 붙이고 가도 된다는 소리예요. 어? 이렇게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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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물만 잘 빼주면 쭉쭉 붙습니다. 아, 열심히 물 빼고 있는 환희 아빠예요. 자, 자, 이렇게 뺐죠. 그럼 면은 물은 다 빠졌어요. 그러면 어디만 빼면 돼요? 여긴 다 빠진 거예요. 여기 떠 있는 부분만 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떠 있는 부분은 어떻게 하냐? 붙여놓은 거를 살짝 떼세요.
자, 뺐죠. 그럼 얘는 뭐라고 하냐면 어, 의외로 이 ppf 필름이 한번 살짝 늘려놓으면은 성형이 돼요. 성형이. 물론 이거 스팀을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스팀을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굳이 스팀을 안 써도 웬만한 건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저번에 환희 아빠가 알려드렸죠. 어디부터 물을 빼야 돼요? 이런 굴곡진 자리 가운데부터. 가운데부터 이렇게 밀어버려요. 가운데부터. 그럼 나눠졌겠죠? 살포시 당기면서 얘도 밀어버려요. 밀어버려요. 살포시 당기면서 밀어버려요. 붙어버렸어요. 요 밑에도 마찬가지예요. 이미 여긴 붙여놨잖아요. 자세를 이렇게 잡고 밑으로 밀어버려요. 밀어요. 붙여주세요. 이렇게 밀어주세요. 밀어주세요. 거의 면에 거의 끝까지 붙이는 게 좋아요. 왜냐면 칼재단이잖아요. 그리고 뭐라고 하죠? 컴퓨터 재단한 것처럼 어 뭐라고 하죠? 깨끗하게 나와야 되니까 거의 끝까지 밀어버리면 돼요. 이 끝에까지 밀어서 넣어도 돼요. 이렇게 쭉쭉쭉 해서 넣어버리셔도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자, 어우, 다 들어갔어요. 쉽죠? 이렇게 굴곡이 됐어도 어디부터요? 굴곡이 많은 부분부터 가운데 물 빼시고 조금 힘을 줘서 빼셔야 돼요. 혹시라도 필름이 그 겹칠 수 있으니까 알코올이라든지 윤활유를 뿌리신 다음에 밀고, 그 다음에 나머지 정리하고, 반대쪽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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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하고, 이런 부분 살짝 떠있는 거는 애교예요, 애교. 한 다음에 그냥 마무리 하시면 돼요. 이런 거는 마무리. 이런, 이런 면이잖아요. 평평한 면은 마지막에 그냥 이렇게 마무리 해주셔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마무리, 마무리 이렇게 이렇게. 네, 물이 다 빠졌죠? 빠졌어요. 그럼 어디 나왔어요? 위쪽 나왔죠. 위쪽. 위쪽. 이렇게. 어디부터 빼라고 했어요, 환희 아빠가? 여기에 가운데 부분, 굴곡이 많이 진 부분. 어, 밀어버려요. 밀어서 붙였죠? 얘도 살짝 필름 들어서 이제 넣어주고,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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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끝. 마지막 여기 부분 이렇게 밀어버려요. 자, 밀었어요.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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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자, 이렇게 하면은 어, 컴퓨터 재단이 아니라 칼 재단. 내가 직접 재단하는. 이렇게 하면 다 붙었어요. 일단 면에. 다 닦아보시면 싹 붙었습니다. 전부 다 붙었어요. 자, 붙었어요. 여기 또 밀고. 이렇게 끝부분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이거, 이거 만들어 놓은 거 물이, 물로 하셔도 돼요. 물. 물이나 알코올. 아, 밀어서 넣어버려요. 이렇게. 아주 딱 고정이 되라고 밀어서 이렇게 넣어줘 버리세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렇게 끝부분 밀어요. 밀어서 넣어주세요. 자, 붙었어요. 아, 붙었죠. 이제 뭐라고 하죠? 음, 요 라이트에 대한, 아, 여기 살짝 물이 덜 빠졌어요. 여기 물이 살짝 밀면서 덜 빠졌는데, 어, 저번에 뭐라고 했어요, 환희 아빠가? 물이 살짝 덜 빠졌는데 일부러 빼면 안 돼요. 딱 봐서 요 정도 공기만 많이 안 찼다, 공기가 안 찼다 그러면 놔두시면 지가 빠져요. 스스로 빠져요, 말라서. 근데 안에 공기가 찼으면 빼줘야 돼요. 근데 지금 요거는 공기가 안 찼어요. 살포시 물만 남았어요. 요거는 그냥 놔두시면 됩니다. 하루 이틀 지나면 스스로 없어졌어요, 이런 거는. 그러니까 굳이 이게 덜 빠졌다라고 해서 막 새로 빼시려고 막 끝까지 하다가 필름이 씹힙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 그 공기만 안 찼다면, 기포가 딱 생겼는데 들, 물이 덜 빠져서 기포가 생겼어요, 이렇게. 근데 이 안에 공기만 없다면, 그리고 크기만 크지 않다면 그냥 놔두세요. 마르면서 빠집니다. 근데 공기가 찼다면, 이 안에 이렇게 공기가 차 있다면 요거 빼줘야 돼요. 어, 보통 주사기를 쓸 수도 있고, 정말 이게 퀄리티가 안 나온다, 다시 붙이는 걸 <laughs> 추천드립니다. 뭐 보통은 주사기로 빼긴 하는데, 어, 해보시다 보면은 기포는 많이 안 차요. 이런 면이라든지 이런 거는. 그러니까 방법은 여러 가지죠. 근데 오늘 이제 그 저희 구독자 업체를 운영하시는 그 컴퓨터 재단만 하시는 분께서 칼 재단을 알려달라 했으니까 오늘은 다음에 기포 빼는 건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시공은 끝났어요. 사실 시공하는 거는 십 분도 안 걸립니다. 어, 뭐 금방 예를 들어서 이게 촬영이 아니라 환희 아빠가 이게 작업을 빨리 해야 된다 그러면 뭐 오 분, 칠 분이요? 십 분도 안 걸리죠. 자, 이렇게 끝났으면 이제는 필름만 이렇게 따내면은 얘는 끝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아셔야 돼요. 저희 업체분께서 칼재단, 칼 쓰는 게 어렵다 라고 하셨거든요. 왜 어렵냐면, 어, 예를 들어서 이거 아직 칼날 안 나왔거든요. 이렇게 삐틀삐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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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렇게 춤을 추는 거예요. 칼이 이렇게. 그러다 보면은 컴퓨터 재단한 것처럼 이렇게 안 나와 버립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 음, 어디 갔지? 음. 뭐 예를 들어서 요런 거 있죠. 이런 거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그 디테일링 업체를 하신다라고 보면은 보통 이런 거 있을 거예요. 마스킹 테이프죠, 라인 테이프죠, 이런 거 마스킹 테이프 이런 게 있을 거예요. 그럼 가장 쉽게 예를 들어 이, 이걸로 해도 돼요. 이걸로 하셔도 되고 이걸로 하셔도 되고, 어, 영상이니까 넓은 걸로 한번 해드려 볼게요. 가장 쉽게 구할 수 있는 거잖아요. 얘를 라인을 잡아주면 돼요. 라인을.
라인을 잡아주시면 쉽게 끝납니다. 어떻게 해요? 내가 칼질할 부분에 라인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라인을. 얘는 떼면 되니까 이렇게 라인을 잡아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옆에서 봐, 보면서 이렇게 라인을 잡아주시고요. 도저히 칼, 칼재단에 자신이 없다 라고 하시면 라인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라인을 잡았어요. 자, 이런 식으로 라인을 잡았습니다. 자, 끝에는 이렇게 해야 되니까 제가 요런 정도만 해놓을게요. 자, 라인을 잡았어요. 이렇게. 그리고 라인 잡다가 또 뜬 데, 살포시 이게 뜬 데 있다 하면 정리해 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어, 이렇게 라인을 잡았어요. 그러면 이제 칼로 따면 되는데 또 문제가 하나 있죠. 칼재단이 어렵다 하시는 분은 두 가지예요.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이걸 반드시 못 자르겠다. 그리고 칼빵이 난다예요. 칼빵. 자, 해, 하나는 해결됐죠. 라인을 잡아주세요. 칼질을 하기 전에 라인을 잡아주시고, 칼, 자동차의 칼 스크래치라고 하죠. 이 칼질을 하다 스크래치가 나면 안 되잖아요. 소중하게 맡긴 고객차고 이 차량 가격이 오천만 원이 넘어요. 그러면 칼빵이 안 나게 하는 칼질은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지금 칼날을 안 뽑았거든요. 옆으로 이렇게 옆면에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갈 때 칼날을 요만큼 뽑으시면 안 돼요. 조금 길게 뽑아야 돼요. 왜냐면 상식적인 거잖아요. 칼날을 이렇게 짧게 뽑으면 칼이 서게 돼 있어요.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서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칼날을 조금 뽑았어요. 칼질을 하면 이렇게 쓰게 되는 거예요. 왜? 잘라야 되잖아요, 필름을. 그리고 완전히 커팅이 아니라 반 커팅을 해야 되잖아요. 결국은 커팅을 하려면 힘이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짧게 칼날을 뽑으면 이렇게 쓰는 거예요, 칼이. 예를 들어 이렇게 하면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칼날을 좀 길게, 조금 길게 뽑아서, 길게 뽑으면 이렇게 세울 수가 없죠. 세운다 하면은 스스로도 알죠. 아, 이거는 깊게 들어갔다. 그래서 칼날을 좀 깊게, 아, 조금 이, 이 정도, 이 정도로 넓게 좀 길게 빼시고, 얘를 최대한 눕혀서 스크래치를 내는 거예요. 이렇게 최대한 눕혀서. 이렇게 세우는 게 아니라, 요게 아니라 최대한 눕혀서 정말로 필름에 스크래치만 낸다. 스크래치만 낸다. 그 기분으로 살포시 지나가면 됩니다. 근데 문제가 하나 또 있어요. 필름을 시공하고 필름을 닦았죠. 어, 보통의 필름의 종류, 종류들이 많은데 칼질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 만들어 놓은 거 윤활유든 물이든 요거 있죠? 알코올이든 요거 한번 뿌려주시면 돼요. 그렇잖아요. 필름의 이 위에 예를 들어서 알코올이라든지 물이 이렇게 들어갔기 때문에 칼질을 할 때 굉장히 부드럽게 됩니다.
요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너무 많이 주시면 간혹 이 칼을 막 이렇게 뭐라고 하죠? 이렇게 힘줘서 막 이렇게 눌러서 하면은 칼빵이 나는 거예요. 그냥 살포시 이런 식으로만 잡고 살포시 스크래치만 내는 거예요. 스크래치만. 필름은 어, 왜냐면 이게 한 장짜리 필름이 아니에요. 이 ppf 필름은 여러 장이 겹쳐 있어요. 뭐 어떤 거는 세 장, 어떤 건 네 장, 어떤 건 다섯 장 막 이러는데 스크래치만 내고 가면 잘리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힘 안 주고 이런 식으로 살포시, 뭐 물론 어, 살짝 힘이 들어가야 될 때는 살짝만 그렇게 하고, 또한 이렇게 어, 칼 재단을 하다가 예를 들어서 안 나갈 때가 있어요. 그러면 어, 윤활유라든지 그 만들어 놓은 알코올을 살포시 한번 뿌려주신 다음에 재단을 따시면, 그러니까 한번 재단을 따는 거를 환희 아빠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뺐죠. 자, 갑니다. 어, 이 그 지금 라인을 잡아놨잖아요. 라인대로 그냥 따라서 가시면 돼요. 라인대로 이렇게. 음, 그 떨지 말고 그냥 편하게 라인대로 이렇게 라인 끝부분만 따라서, 어, 라인 끝부분만 따라서 가는 게 어렵진 않잖아요. 이렇게 라인 끝부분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라인 끝부분만 이렇게 따라서 가시면 됩니다. 뭐 물론 그 환희아빠 같은 경우는 뭐 매일 작업을 하니까 어 사실 라인, 이 라인 테이프는 안 붙여요. 뭐 모든 일이 그렇잖아요. 매일 하다 보면 뭐 예를 들어서 매일 하다 보면은 거의 뭐 눈 감고도 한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 그 구독자분께서 질문을 주셨기 때문에 환희 아빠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예를 들어서 라인을 잡고 스크래치만 냈잖아요. 그러면 분명 어딘가는 떨어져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시작을 했잖아요. 이렇게 라인을 잡아놨다 하면은 싹, 싹, 딱. 자, 지금 이 라인 잡았잖아요. 얘는 끝에만 하나 떨어지면은 쭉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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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런 식으로요. 여기까지 지금 환희아빠가 재단을 했잖아요. 그리고 이거를 급하다라고 해서 쭉 떼면 안 돼요. 찢어져입니다. 찢어져. 그러니까 딱 작업한 곳 전까지만 살포시 이런 식으로. 자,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칼 재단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항상 재단을 땄으면은 모든 게 그렇잖아요. 컴퓨터 재단을 했든 뭐 했든 이런 식으로. 원래는 한 번에 다 따고 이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제 알려드리기 위해서 환희 아빠가 찍고 있는 거고, 재단을 땄으면은 마무리는 항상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꼭꼭꼭꼭. 마무리는 이렇게 필수로 이렇게 해줘야 돼요.
오, 오, 이렇게 컴퓨터 재단한 것처럼 똑같아요. 완벽해요. 그리고 이 재단을 딸 때는, 이 라이트 같은 경우는 재단 따실 때는 이 뭐라고 하죠? 라이트 끝부분을 보면 검은색 베젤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거기에다 따셔야 돼요. 거기에다 따야 티가 안 나요. 필름을 붙였는지 티가 안 납니다. 티가. 환희 아빠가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원래는 한 번에 가야 되는데 이제 저희 구독자님이 문의 주신 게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요. 칼라를 조금 길게 빼셔서 작업을 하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 검정색 베젤이 있는 부분에 스, 그 스크래치를 내고 가시는 거예요. 검정색 베젤 부분에 이런 식으로요. 이 아랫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어? 아랫부분도 예를 들어서 아, 내가 도저히 이거를 정확하게 낼 수 없겠다라고 하시면 어, 라인을 붙여놓고 따시면 됩니다. 라인을 라인을 붙여놓고, 지금 원래 한 번에 해야 되는데 이제 알려드림이라고 환희 아빠가 지금 끊어서 지금 칼질을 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스크래치만 내주면 돼요. 스크래치만. 이런 식으로요. 아이고, 끝다리가 살짝 이런 식으로요. 스크래치만 내면 됩니다. 스크래치. 이렇게 스크래치만 내고 가면 다 털리게 되어 있어요. 깨끗하게 할 수가 있죠. 하신 다음에는 뭐라고 했어요? 마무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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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네. 끝부분 마무리를 해줘야죠. 어, 모든 일은 마무리를 잘해야 돼요. 마무리가 안 좋으면은 안 돼요. 마무리를 항상 꼼꼼하게. 그래야 퀄리티가 나오는 거예요. 퀄리티가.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됐다라고 하시면 다 하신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 되고, 예를 들어서 음, 어, 뭐라고 하죠?
조금 이렇게 예를 들어서 여기는 살짝 떴잖아요. 그런 부분들은 이렇게 어? 타올을 감싸서 물을 쫙 빼주면 돼요. 한 방에 붙었죠? 물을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물을 이렇게 빼주시면, 왜 저게 떨어지냐면 안에 수분이 있어서 그래요. 수분. 수분을 완벽히 빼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밀어버리면 이렇게 이 타올에 물이 묻어나오잖아요. 물을 빼주면 됩니다. 마무리로 이렇게. 만약에 끝에 마무리를 하시겠다라고 하시면 이런 식으로 헤라에 타올을 감싸서 이렇게 밀어주시면은 이러면은 작업이 끝났습니다. 아, 끝났죠? 사실 작업이 오래 걸리진 않아요. 뭐 쉽습니다. 어, 그냥 이렇게 봐도 예를 들어서 이게 칼로 땄는지 컴퓨터 재단을 했는지 티가 안 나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 그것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문의 주신 저희 구독자님께서 칼로 어떻게 따나요 했을 때는 붙이는 거는 쉬워요. 붙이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컴퓨터로 프로그램 재단에서 나오는 필름보다는 더 쉽죠. 살포시 당겨서 상 안 생기게 당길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이걸 재단을 따는 일인데, 재단 따는 거 뭐라고 했어요? 첫 번째, 정말 이거를 깨끗하게 일정하게 따겠다 그러면 라인 테이프를 붙이면 돼요. 라인 테이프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뭐 인터넷에서 싸요. 이런 거 엄청 쌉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라인 테이프를 잡아주고 이 라인 테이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반듯하게 잡아주면 되잖아요. 여기, 여기를 따야 된다라고 그러면, 그러면 이제 이 칼날 같은, 저는 환희 아빠는 도루코 칼날 써요. 도루코. <laughs> 이게 제일 싸요. 뭐 그런다고 해서 장비를 뭐 싼 거를 좋아하진 않는데 막 쓰기 편해요. 이렇게 좀 길게 빼셔서 길게 뺐다라고 가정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날을 세우는 게 아니라 눕혀서 좀 더 길게 빼면 뺄수록 더 눕혀집니다. 칼, 칼날 자체가 눕혀서 이 라인만 보고 가시면 돼요. 라인만. 요 라인만 그대로 급하게 안 가시더라도 라인만 보고 이렇게. 코너 자리는 예를 들어서 이 라, 리듬을 타야겠죠. 리듬을 베젤 부분 이렇게 리듬을 이렇게 타시면 되는 거예요. 어, 칼재단이 뭐 쉬운 건, 뭐 어려운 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은 어, 피피에프를 시공하는 사람들한테는 정말 쉽습니다. 하다 보면 쉬워요. 뭐 물론 뭐 노력은 해야 되겠지만은 뭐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문의를 주신 저희 구독자분께서도 한번 어, 뭐라고 하죠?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될 거예요. 라인 잡아놓고 라인 테이프 해놓고 그 이렇게 칼로, 어차피 재단칼 있잖아요. 이런 일반, 일반 칼로 다 됩니다. 좀 길게 빼신 다음에 날을 최대한 눕혀서, 눕혀서 스크래치만 내기. 필름에 스크래치만 내기. 스크래치만 냈을 때 다 떨어집니다. 예, 그렇게 했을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이렇게 퀄리티가 나오는 거예요. 누가 봐도 어, 어디에 붙였, 이게 만져봐야 알지 이게 붙었는지 뭐 했는지 몰라요. 티는 안 납니다. 그리고 이 끝에 있는 검정색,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블랙 베젤에 따 하시면 돼요. 베젤에. 그러면은 음, 뭐라고 하죠? 완벽한 완벽한 헤드라이트 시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음, 질문 주신 저희 구독자님에게 이게 좋은 뭐 답변이 됐을지 모르겠지만, 음, 뭐라고 하죠? 모든 작업은 다 비슷합니다. 모든 작업은 비슷하기 때문에 음, 방식만 알면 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혹시라도 저희 영상을 보시고 또 궁금한 게 있으시면 문의 주시면 그거에 대한 영상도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헤드라이트, 헤드라이트 칼재단, 칼재단에 대해서 환희 아빠가 간단하게 알려드렸는데요. 한번 해보시고 궁금사항이 있으시면은 문의를 주시기 바랄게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